저기 있다. 나의 이상형, 나의 우상, 톱스타 신동훈. 어머, 존잘보스.
뭐야? 예쁘게 생겼는데? 어, 귀여워. 나 좀 인기 많아서 사람 많은데 좀 싫어하거든? 빨리 가자. 이름이 뭐라고?
이름은
그렇게 예쁜 이름을 가지진 않았네. 여기 올려. 오빠 손 놓치지 마. 그럼 다칠 수 있으니까. 나 여자랑 청계천 온 거 처음이야. 왜 놀라? 내가 워낙 바쁘다 보니까. 어, 설렌다. 아! <laughs> 조심해, 조심해. 한 발짝. <laughs> 오, 좋다. 오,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오, 너는 근데 화장이 좀 뜬 것 같아. 내가 좀 처리 좀 해줄게. 아, 와. 아니, 뭐 이렇게 떼꾸정물이 나와? 씻고 왔어? <laughs> 아, 농담이야, 농담. 아, 가자. 어? 이 녀석 돌길 걷다가 실수했구나. 신발 끈이 풀렸잖아. 여기 풀고 다니면 어떡해. 내가 신발 묶어줄게. 여기 올려. 묶어줄게. 자, 됐다. 다시 가자. 야, 여기서 좀 쉬다 갈까? 일로, 일로, 여기. 좀 더 가까이 와. 가까이서 보니까 어때? 고맙다. 아, 그래요. 이 사람이 제 여자예요. 제가 오늘부터 사랑하는 그 여자. 바로 이 여자입니다. 바로, 바로 이 여자입니다.
그렇게 오늘부터 일 일이 된 우리는 데이트를 시작했다.
놀라지 마. 이게 상류층의 생활인데 너 때문에 오늘 카페 그냥 통째로 빌려버렸거든? 그냥 즐겨. 이게 나한텐 사생활이니까. 사장님, 여기 이렇게 예쁜 사람이 마실 만한 게 있을까요?
예, 하나 있습니다.
어, 어떤 게 있죠?
카스요.
카스요? 어, 그럼 그냥 아이스 아메리카노 따뜻하게 두 잔 주세요.
저 블랙카드야, 알지? 대한민국에 저거 있는 사람 얼마 없어. 넌 그런 남자를 만나는 거고.
저기 이게 지금 한도 초과.
네? 하, 한도 초과요? 너 혹시 카드, 카드 있니? 네가 오늘, 오늘만 좀 내줄래? 이따가 나중에 내가 다음에 만나면 우리 다음에 데이트 할 거니까. <laughs> 네, 이걸로 해주세요. 아, 반가워.
시원하게 커피를 들이키는 동훈 오빠. 일상이 화보인 건 알았지만 모든 순간이 광고다.
응. 아, 커피 좋아해? 네, 여보세요? 저도 사생활이 있잖아요. 제 여자 제가 만난다는데 저도 사랑 못해요? 데뷔한 지 구 년이에요. 그동안 히트곡도 두 개나 있고요. 저도 그럴 자격 있다고 생각합니다. 끊을게요. 오늘은 사랑하고 싶습니다. 아, 누군지 알지? 양현석 사장님. 아! 미안해, 미안해. 아, 내가 진짜 바빠가지고. 괜찮지? 내가 다음에는 그냥 전화도 안 가져올게. 마셔, 짠. 아, 음악 들려? 마치 홍콩 영화 속에 들어온 것 같지 않니? 파이오나세요.
한순간 한순간이 소중한 그와의 시간. 난 마치 이날을 위해 태어난 아이 같았다. 이 시간이 영원히 끝나지 않으면 얼마나 좋을까 하고 생각하던 그때,
오늘을 잊지 마. 오늘을 잊지 마. 오늘을 잊지 마.
오빠, 세상은 비록 우리를 허락치 않지만 영원히 간직할게요. 오늘 우리가 함께한 모든 순간을.
나 진짜 오랜만에 심장이 두근거린 거 진짜 처음이야. 너를 알게 돼서 정말 즐거웠고 다음에 또 볼 수 있으면 좋겠어. 먼저 간다. 아, 정리 좀 네가 해줘. 갈게.
그렇게 한여름밤의 꿈 같았던 시간은 다시 시작되었다.
아이고, 저기 주, 주머니 좀 누구 빌려주세요.
머리 숱 봐. 진짜, 진짜 부럽다.
아, 머리숱이 진짜 많아가지고 제가.
사자인가?
어, 아, 머리야.
진짜 부럽다. 와.
어. 나, 나. 으아! 어, 진짜 무겁다. 우와. 우.
별걸 다 해보네 진짜.
정리 좀 하고 갈
예쁘게 생겼는데? 어, 귀여워. 제가 오늘부터 사랑하는 그 여자, 바로 이 여자입니다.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이고. 아이고.